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게 뭔지 아세요? 이건 weed라고 하는 작은 동그란 알갱이의 현미경 사진이에요. 실제 크기는 모래 크기 정도인데 아주 작고 동그란 입자예요. 이 입자는 현재 자라고 있어요. 열대, 아열대 지역에 이제 바하마나 이런 곳에 가면 수십 몇 미터 이내에서 지금 눈덩이처럼 조금씩 조금씩 커지면서 자라고 있어요. 근데 이런 weed가 경상북도에 퇴적하면서 발견됩니다. 경상북도는 약 1억 년 전인 중생대 백악기 시대의 암석이 분포하는 지역이고요. 이 시기는 우리에게도 잘 알려진 공룡이 살던 때이기도 해요. 그동안 지질학자들이 조사한 바에 의하면 이 퇴적암은 육상 환경에서 쌓인 퇴적암으로 알려져 있어요. 보통 육상 환경이라면 위도에 따라서 기후가 많이 다르죠. 육상 환경의 퇴적물은 산기슭에도 쌓이고 강에도 쌓이고 호수에도 쌓이고 사막에도 쌓여요. 아니 그럼 얕은 바다에서 자라는 weed가 어떻게 육상 환경에서 쌓인 퇴적암에서 발견될까요? 혹시 지금도 weed가 바다 말고 다른 데서 자라는 곳이 있나요? 사실 지질학자들은 이 경상북도 지역에서 발견된 weed와 비슷한 형태의 weed를 미국 중부와 서부의 호수에서도 발견했어요. 이러한 사실을 토대로 추정하면 우리나라도 중생대 백악기 때는 아주 건조한 기후를 가진 것이 아닌가 생각할 수 있죠. 또 공룡이 살고 있던 증거가 많이 나오니까 아마 지금보다 훨씬 따뜻했을 거예요. 여러분 청송이라는 지역을 들어보신 적이 있어요? 청송은 경상북도에 위치하는 아주 조용하고 평화로운 지역이에요. 이 지역은 또한 국제적으로 지질학적인 가치를 인정받아서 2017년에 유네스코가 청송세계지질공원으로 인증한 곳이기도 해요. 청송 지역의 서부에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지금으로부터 약 1억 년 전에 중생대 백악기에서 퇴적된 퇴적암이 잘 나타나요. 그 퇴적암 중에는 호수에 쌓인 지층들도 물론 존재하죠. 그렇다면 청송 지역에 퇴적하면서 공룡이 살았던 증거를 찾아내는 것은 별로 이상한 일이 아니에요. 바로 청송군 신성리에 위치한 신성리 공룡발자국이라는 곳에 가면 여러분 공룡발자국 볼 수 있어요. 이곳의 공룡발자국은 다른 동물을 잡아먹는 공룡인 수각류, 풀이나 나무를 먹으면서 네 발로 걸어다니는 용각류와 두 발로 걸어다니던 조각류 화석, 그 공룡발자국 화석이 400여 개나 발견이 돼요.
육식공룡과 초식공룡을 어떻게 구별하냐고요? 그건 발자국의 모양을 보면 쉽게 구별할 수 있어요. 육식공룡은 다른 동물을 잡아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 발가락이 다 있고 발가락이 아주 날카로운 발톱이 있기 때문에 이 발자국 부분, 이 발톱이 날카로운 발톱이 보여요. 하지만 초식공룡은 뭐 얌전하게 풀만 뜯으면서 다니니까 이 발가락이 날카로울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뭉퉁뭉퉁한 그런 발가락을 가지고 있어요. 이 지역에는 용각류 발자국으로 추정되는 초식공룡이죠. 약 300m 정도 앞으로 걸어간 자국이 3개나 발견이 돼요. 육식공룡인 수각류 발자국은 일반인에게는 잘 안 보이지만 전문가에 의해서 한 9개 정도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어요. 단일 지층면에서 공룡 발자국으로 국내에서 아주 굉장히 큰 규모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이곳은 그 학술적 가치가 아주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공룡 발자국이 나타나는 퇴적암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하려고 합니다. 청송 지역의 하천에는 계속해서 아래로 이런 암석을 깎고 있죠. 그래서 어떤 지역에 가면 날카로운, 그러니까 아주 우뚝 솟은 이 절벽을 볼 수 있는데 주로 이제 사암으로 이루어진 절벽이에요. 사암이 왜냐하면 이게 잘 안 깎이고 굉장히 단단한 암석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절벽을 많이, 많이 이루고 있어요. 청송지질공원의 지질명소인 방호정이라는 곳에 가도 퇴적암이 절벽을 이루고 있어요. 근데 이 절벽 위에 아주 자그마하지만 아주 멋진 옛날 건물이 하나 있어요. 바로 방호정이라고 알려진 곳이에요. 이 정자에는 아주 아름다운 얘기가 전해져 내려와요. 1619년에 조선 중기학자인 조준도라는 분이 어머니가 돌아가시자 어머니를 생각하는 마음에서 이 정자를 지었다고 해요. 왜냐하면 강 건너에 산소를 마련했는데 그 산소를 3년 동안 나는 어머니 산소를 갖다가 보겠다, 지키겠다는 그런 목적으로 여기 정자를 만들었다고 해요. 결국 방호정이 지어지고 이 조준도 씨가 효도를 할 수 있었던 것은 오래전에 일어났던 퇴적암의 퇴적, 지각운동으로 인해 이게 위로 올라와서 하천이 절벽을 깎았던 결국 지질학적인 그런 현상의 덕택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어요. 오늘 여러분은 청송지질공원 내에서 약 1억 년 전에 중생대 백악기에 만들어진 퇴적암과 그곳에서 발견되는 공룡 발자국에 대한 얘기를 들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청송에 가보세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 외에도 아주 다양하게 보고 배울 것이 상당히 많아요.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